네, 사랑하는 갈릴리교회 성도 여러분, 새벽에 뵐 수 있어서 참으로 좋습니다. 우리 갈릴리교회가 든든히 설 수 있는 건 목사님과 여러분이 기도로 든든히 버텨주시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행복에 이르는 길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살펴보기 전에 요즘 저작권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제 지식의 출처를 먼저 밝히고자 합니다. 그것은 담임 목사님 쓰신 예수의 행복론이라는 책입니다. 개인적으로 이 책을 읽으면서 참 많은 묵상을 했습니다. 오늘 마태복음 5장 4절의 말씀을 전하기에 앞서 약 한 달 전쯤 제가 5장 3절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행복하다. 천국이 그들의 것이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 행복에 이르는 길을 전해주시며 말씀하신 처음 말씀이죠. 이 말씀은 어떻게도 해석될 수 있었나요? 나를 비우고 하나님으로 채우는 사람은 행복하다. 하나님의 다스림이 그들의 것이기 때문이다. 심령으로 번역된 단어는 프뉴마로 인간 내면의 본질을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나의 내면이 가난하다는 것은 이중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내 생각 그리고 내 욕심을 비우는 것이고, 그럴 때 그 빈 공간으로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마음이 가득 차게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어려운 말로 이것을 케노시스라고 합니다. 이 비움, 가득 참의 영성을 가장 잘 보여준 사례가 바로 겟세마네 동산에서 하셨던 예수님의 기도입니다. 우리 함께 마태복음 26장 39절을 읽겠습니다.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아멘. 이것이 바로 케노시스의 영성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너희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자는 행복하다. 하나님이 그들을 다스리실 것이기 때문이다. 천국은 하나님 나라, 즉 하나님의 다스림으로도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해석이 가능한 겁니다. 바로 이 말씀이 행복에 이르는 첫 번째 말씀이었습니다. 이 첫 번째 말씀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이후에 나오는 말씀들을 해석하는 열쇠이기 때문입니다.
히브리 사람들은 처음이라는 것에 많은 의미를 둡니다. 대표적인 예가 바로 책의 제목을 짓는 방식입니다. 요즘 사람들은 그 글을 다 쓰고, 저자들은 글을 다 쓰고 고심 끝에 책의 제목을 내놓는데요. 그런데 히브리 문헌은 책의 제목을 짓는 방식이 조금 다릅니다. <clears throat> 고대 히브리 문헌에서 제목은 곧 첫 단어 혹은 첫 문장이었습니다. 그 예가 창세기를 예로 들자면 창세기의 책 제목은 베레시트인데 이는 창세기 1장 1절의 단어인 태초에를 의미합니다. 또 창세기 1장 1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는 원리를 선포한 이후에 창조에 관한 세부적인 내용이 나오게 됩니다. 이렇듯 히브리 문화에서 처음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 5장 3절의 열쇠를 가지고 4절을 해석해 보겠습니다. 함께 오늘 말씀 읽겠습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임이요. 아멘. 자, 이제 이 말씀을 보는 순간 우리는 자동적으로 복을 무엇으로 해석해야 되나요? 갈릴리 교인이라면 행복으로 해석해야 합니다. 애통하는 자는 행복하다고 합니다. 이 무슨 말도 안 되는 말씀인가요? 여기서 애통으로 번역된 헬라어는 펜툰데스라는 말인데 원어는 펜데오이며 뜻은 심히 근심하여 고통스럽게 슬퍼하는 것, 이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이해하기 위해서 원어를 살펴봤는데 더더욱 이해하기 힘든 상황에 빠졌습니다. 왜 예수님은 이렇게 근심하고 가슴이 찢어진 것 같이 고통스럽게 슬퍼하는 사람이 행복하다고 하실까요? 이 궁금증을 잠시 미뤄두고 다음 문장을 해석하겠습니다. 아무튼 그런 사람이 행복한 이유는 위로를 받기 때문이라고 하십니다. 도대체 누가 위로를 해주시길래 행복한 걸까요? 그 이유는 여기서 위로를 받다라는 말은 파라클레테손타이라는 단어인데 곁에라는 뜻을 가진 파라와 부르다라는 뜻을 가진 칼레오가 결합된 말로 자기 곁에 부르다, 자기 곁에 부르다라는 문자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문법 형태로는 하나님을 주어로 하는 신적인 수동형 동사로 사용되었습니다. 네, 이게 좀 어렵죠? 이 신적인 수동형은 쉽게 말해서 너무나 거룩한 하나님의 이름을 입에 담지 않고 그분의 놀라운 기적을 선포할 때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서 하나님이 내 병을 치유하셨어. 대신에 나는 치유받았어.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아무튼 곁에 불러 위로하시는 분이 하나님인 것을 알았습니다. 그럼에도 남는 질문이 있습니다. 세상에는 가슴 찢어지게 아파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은데 다 이 사람들이 위로를 받는 것이냐? 그리고 그 사람들이 다 행복한가? 이 질문은 여전히 남게 됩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아닙니다. 이 하나님의 위로를 받는 애통하는 자가 누군지 알기 위해선 예수님이 처음에 하신 5장 3절의 말씀을 다시 봐야 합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행복하다. 천국이 그들의 것이다. 즉 나를 비우고 하나님으로 가득 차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위로를 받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아니, 하나님으로 가득 차 있는데 왜 가슴이 찢어지게 아픈 겁니까? 이런 질문이 들 수 있어요. 타당한 질문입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바로 구약의 예언자들입니다. 예언의 예는 맡길 예인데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에게 임하자 그들은 주체할 수 없는 감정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그들이 휩싸였던 감정은 분노와 연민 그리고 슬픔이었습니다. 그것은 병든 이스라엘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마음이었습니다. 율법과 반대로 살고 있는 이스라엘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가슴 찢어지는 탄식이 그들에게 임하고 그들은 그 하나님의 마음을 받고 곧장 거리 그리고 왕궁으로 뛰쳐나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너네는 망한다. 약자를 착취하는 것들아. 율법과 정반대로 살아가는 자들아. 그런데 이것만 선포하지 않았습니다. 슈브, 다시 돌아오라. 그러면 하나님이 너희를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회개와 회복의 말씀도 함께 선포했습니다. 이것이 애통하는 자들의 의미입니다. 사람이 애통하지만 사실 그것은 하나님의 마음이었습니다. 죄악으로 가득 찬 이 세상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은 근심하고 가슴이 찢어질 듯 슬퍼하고 계십니다. 자기를 비우고 하나님으로 채우는 사람은 하나님의 이런 마음을 느낍니다. 위대한 유대 신학자 아브라함 헤셸은 이런 마음을 파토스라고 불렀습니다. 이런 이들이 왜 위로가 필요할까요? 예언자들을 보면 답이 나옵니다. 세상은 바른 말을 하는 사람들을 싫어합니다. 잡아서 옥에 가두고 심지어 죽입니다. 즉 하나님의 마음과 공명하는 사람들은 필연적으로 받는 것이 핍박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곁으로 부르시고 위로하신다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애통하는 자는 행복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갈릴리교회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제시하는 행복의 길은 우리가 생각하는 행복과는 좀 다를 수가 있습니다. 어쩌면 행복이라기보단 고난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이 길이 행복한 거란다. 너를 비우고 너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으로 가득 차는 행복을 느껴보렴. 때로 그것 때문에 힘들 거야. 예언자들이 그랬단다. 그래도 낙심하지 마렴. 하나님께서 너의 곁에 가서 너를 위로해 주실 거야. 이렇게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이 행복이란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이 하나님과의 동행의 행복을 누리시는 우리 갈릴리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